신약성경 에베소서 6장 13절에서 17절, 신약성경 317쪽입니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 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요즘은 전투를 할 때에 방탄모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그런 소재의 그 모자를 씁니다. 그것은 이제 총알이 날아오면은 머리를 이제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파편들과 또 총탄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용도죠. 옛날에 이제 쇠로 된 그런 투구를 이렇게 이제 쓰거나 또 청동으로 된 그러한 소재로 만든 아주 무거운 이제 그런 투구를 착용을 했었겠죠. 그래서 어떤 창이나 칼이나 도끼 또 화살로부터 머리를 보호하는 그러한 용도로 착용을 했습니다. 그 안쪽에는 털이나 이제 가죽을 이렇게 대어서 머리에 이제 안전하게 보호하는 용도로 사용을 했습니다. 본문에 우리가 갖추어야 될 이제 그런 영적인 전신갑주 가운데 구원의 투구다라고 했는데, 구원을 이제 머리를 보호하는 그러한 투구로 이렇게 묘사를 사도 바울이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투구라고 했을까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탄은 우리의 생각에 대해서 여러 가지 헛된 생각들을 많이 넣어주는데, 가장 우리를 흔드는 방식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큰 그러한 어떤 자극이고 또한 헛된 생각입니다. 안 그래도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사실 늘 느끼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자신의 부족함과 죄악됨에 대해서도 늘 느낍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더욱 낙심시키고 또한 자괴감이 들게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공격이죠. 그래서 사명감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우리의 생각을 혼란스럽게 만듦으로 인해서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한 그 깨달음과 지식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되고, 사단이 주는 헛된 생각으로부터 우리의 생각을 잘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는 어떤 경우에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의 그 지식으로 인해서 무장을 해야 된다라는 것인데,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신분적으로 우리가 이미 신분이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이제 저희가 한번 예배 시간에 영상으로 본 적이 있는데, 이제 어떤 그 한 여자 소녀 아이가 이렇게 이제 손녀가 할머니한테 무슨 그 왕이 이제 거지를 이렇게 불러서 자기 궁전에 데리고 간 이야기를 이렇게 영상으로 본 적이 있어요. 뭐 핸드폰으로 찍은 것 같은 그런 영상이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이제 왕이 길을 가다가 한 거지를 발견해서 그 거지를 궁전으로 데려갔다는 거죠. 예, 궁전으로 데려가서 이제 자기 자녀로 삼은 겁니다. 그러면 그 거지가 가지고 있던 그러한 뭐 그런 거적대기나 또한 그 깡통, 빈 깡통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가면 되냐 안 되냐 그랬을 때 이제 그 손녀가 안 돼, 뭐 다 버려야 돼, 막 이러면서 이렇게 이제 아주 귀엽게 얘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았는데, 그게 결국은 뭐냐면 신분의 변화에 합당한 그러한 모습을 갖추어야 된다, 이제 이런 말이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신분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이 그 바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에 합당함을 우리가 또한 잘 갖추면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 그리고 우리의 삶의 그러한 모습들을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능과 힘이 아닌 것이죠. 내게 어떤 원인이나 조건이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구원은 전적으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다. 예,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으십니까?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크신 선물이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은혜로 받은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구원하시되라고 하는 말에 그 원래 헬라어 언어 그 문법적으로 과거형입니다. 과거. 그러니까 이미 구원받았다, 이미 끝났다 이런 뜻이에요. 구원받아서 이미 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버렸다 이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은 우리가 이제 1945년 8월 15일에 우리나라가 해방을 맞았죠. 그리고 이제 역사적인 사건으로 우리가 딱 가지고 있는 것처럼 어떤 경우에도 변경되지 않는 그러한, 그러니까 이거는 감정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구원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철저하게 역사적인 사건이고 법적인 문제이고, 그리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가르치고 계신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이미 구원받음에 대해서 과거에 완료되어 있는 기정사실로 잘 간직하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생을 누릴 자격이 예수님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갖추어진 것을 믿으시고, 사탄이 아무리 공격하고 흔들어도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맞서서 흔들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뭐 다 알고 있다, 구원받은 거 알고 있다 <laughs> 이제 그러실 수 있는데, 구원받은 것을 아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았으면은 그것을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고 그냥 이렇게 흔하게 여기고 그냥 그렇게 살아갈 게 아니라 이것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오늘도 일어나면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지. 오늘도 교회 오면서 내가 오늘도 구원받은 자녀로서 온 것이지. 얼마나 감사한가. 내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녀의 예배로 받으시는구나. 내 찬양과 기도도 하나님이 그래서 받으시는구나. 참 감사하다. 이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이 구원의 감격에 정말 그 사로잡혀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구원은 그래서 확신하고 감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들과 이렇게 뭐 특별하게 그렇게 막 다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코로나가 이렇게 닥쳤는데 우리가 코로나로 닥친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지금 1년 넘게 지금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마스크를 안 써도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만 써야 된다, 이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또 영하 수십 도가 되는 그러한 북극지대나 남극의 지방에서 살아갈 때에 혹시라도 거기에서 하나님의 자녀는 전혀 추위를 타지 않는다. 또 열대지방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선교하시는 분들은 전혀 날씨에 고통을 당하지 않고 열대의 그런 풍토병에 걸리지 않는다. 이렇게 되지 않잖아요. 우리가 이런 모든 세상에서의 겪는 보편적인 일반적인 어려움들을 같이 겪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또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하는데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도 같이 겪고 있는데, 그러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내가 하나님 믿고 구원받았다는데 뭐 다른 게 없는 것 같아. 내가 뭐 더 남다르게 그렇게 아주 기쁘고 감사한 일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다른 신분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에서 큰 감사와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생에서의 이런 여러 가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러한 정욕과 자랑과 이 세상에 속한 그러한 기쁨들에 우리가 쉽게 오염되고 그리고 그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저 사람은 뭐 복권에 당첨됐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사업에 성공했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자녀가 잘 됐다고 하는데 우리 가정은 어떤 변화가 없는 것 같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비교하고 세상적인 기준에서 내가 뭔가 감사할 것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가치관이 다르고 정체성이 다르고 신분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깊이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고, 늘 재확인하면서 살아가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투구입니다. 또한 사단은 미래적인 구원의 완성에 대해서 우리의 생각과 확신을 공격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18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불안정하고 그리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것으로 사람들은 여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을 즐기자라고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은 것이죠. 그래서 금요일 밤 또 토요일, 주일 얼마나 그 밤의 향락 문화가 정말 여러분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람들은 이 시각에도 새벽까지 그렇게 술과 또한 쾌락에 젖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그것은 바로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분명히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고, 그리고 우리의 구원이 그때에 확실하게 완성될 것을 우리는 또한 성경을 통해서 보고 듣고 확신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적인 죽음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지옥의 심판과 멸망으로부터도 구원될 것이며, 물론 지금 봐서 모르지 않냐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이 세상의 현상을 보고 파악한 것은 아닙니다. 물론 주님께서 시대의 표적을 분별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마치 그냥 어제와 오늘이 같은 것 같고 오늘과 내일이 같을 것 같은 그러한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봐야 되는 것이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 확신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을 잘 간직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또한 우리가 부족하지만 주님이 오시면 그때에는 온전하게 우리를 완성하여 주셔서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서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미 받았음을, 이것이 현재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또한 미래에 완성될 것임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을 의지하시고 구원받은 자답게 내 안에 의심과 죄성과 싸우시고, 또한 외부적인 많은 헛된 생각들과 세상의 가치관과 싸우시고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상태나 감정이 아니라 구원은 예수님이 행하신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후반부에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시대는 노아의 때와 같습니다. 먹고 마시는 문제가 전부인 줄로 생각하면서 구원의 필요성을 모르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구원의 투구를 받아서 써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만이 노아의 가족과 같이 구원을 완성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구원의 필요성을 모르는 무지한 인생들을 우리는 오히려 긍휼히 여겨야 될 것이고, 그리고 그들에게 노아처럼 하나님의 그 사랑과 또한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타내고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메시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에 충실한 삶을 평생 살아내는 것입니다. 또한 홍수 심판보다 더 무서운 최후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과 지옥이 있음도 믿으시고 우리의 사랑과 섬김으로 세상에 알려주셔야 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의 하루하루 삶을 통해서 직접 보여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최후의 승리를 얻기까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구원의 투구를 잘 갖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288장, 통일찬송가 204장입니다. 찬송가 288장, 통일찬송가 204장 드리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붙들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변치 않는 영원한 간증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찬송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구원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영원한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것을 날마다 감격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고백하면서 간증하면서 살아가라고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 구원의 영적인 투구를 잘 갖출 수 있도록, 또한 현재적인 구원뿐만 아니라 이미 이제 이루어진 이 구원이 앞으로 주님 오실 날에 온전히 완성될 것임을 우리가 또한 믿는 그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러한 주님의 귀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구원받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또한 이 땅에 주님의 그 귀한 구원을 알지 못하는 안타까운 자들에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로 또한 그것을 보여주고 구원을 전하고 또한 나누고 그렇게 섬김으로 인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을 잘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오늘 드려질 귀한 주일의 예배들을 위해서, 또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 우리 성민의 권속들을 위해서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크신 은혜 가운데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공로나 의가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를 대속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놀라운 구원의 선물을 받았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감사하며 감격하며 기뻐하며 간증하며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가면서 우리가 우리 받은 구원의 그 은혜와 그 감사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등한시 여기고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감격할 수 있는 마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신 귀한 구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 아버지 그 구원을 항상 확신하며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하나님 아버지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가 잘 깨달아서 믿고 확신하여서 하나님 구원의 투구를 갖추고 하나님 사단이 주는 헛된 생각과 세상의 그러한 하나님 죄악된 가치관에 하나님 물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제 주의 말씀 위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우리를 날마다 흔듭니다. 하나님 아버지 땅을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처럼 하나님 아버지 그저 이 세상이 하나님 전부인 것처럼 여기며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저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구원에 하나님 아버지 동참한 자로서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귀한 구원을 알지 못하는 안타까운 인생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 섬기고 나누고 하나님 귀한 구원을 잘 보여주고 하나님 전달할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하나님 귀한 심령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복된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온 성도가 함께 또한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 아버지 그 구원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며 하나님 아버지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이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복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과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민의 은속들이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모여 하나님 경배하며 찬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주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치유받고 소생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간구를 주님 들어주시고 주님께서 보살펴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